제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는 돼지갈비 집입니다. 여기는요, 손수 손질 다 해가지고 양념을 한 오리지널 이 집만의 돼지갈비입니다. 너무 맛있어요. 여기에 와서 이 콩자반을 드셔보십시오. 이 콩자반이 얼마나 맛있게요. 정말 서울 시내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콩자반입니다. 바로 이곳입니다. 그 맛있는 돼지갈비, 집에서 먹는 듯한 영양가 넘치는 엠에스, 엠에스지가 없는 깔끔한 맛, 바로 이 집입니다. 어, 감사합니다. 그 사실은 상호명을 노출하면 안 되는데요. 음, 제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는 돼지갈비여서 말씀을 드리는데요. 아, 상호명을 노출한 것 같아요. 그러나 이해해 주십시오. 전혀 저쪽 가게하고 이야기 없이 제가 맛있어서 찍은 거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여기 이 골목은요, 선유도, 선유도역 골목입니다. 여기 맛있는 냉모밀국수 집도 있고요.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이자카야 집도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잘 포장된, 잘 인테리어한 윤가당이라는 순대국밥집도 있습니다. 저쪽에 조개집도 있고요. 특히 여기 보십시오. 이렇게 옛 추억을 생각할 수 있는 맛있는 꽈배기 집도 있습니다. 사장님, 많이 파셨어요?
네.
몇 시까지 영업하세요?
아홉 시 반까지 합니다.
요즘 뭐가 제일 많이 나갑니까?
호떡 많이 나가요?
그쵸. 이야, 이 호떡 어떤 호떡? 씨앗 호떡입니까?
아니요. 네, 씨앗 꿀호떡이에요. 꿀호떡.
꿀호떡 한 개 얼마입니까?
천 원입니다.
아유, 많이 비싸졌네. <laughs> 바로 선유도역 오 번 출구로 나오면 이렇게 도로를 따라 가지고요, 이렇게 어, 형성되었습니다. 그리고 맛있는 돼지갈비를 먹고, 그리고 여기서 천 원짜리 아메리카노 먹으면 너무 맛있었습니다.
여러분들, 선유도역 골목길을 소개합니다. 너무 맛있고 너무 산 집들도 많고요. 그리고 저쪽에 사 번 출구가 있죠. 그 사 번 출구를 따라 쭉 내려가면요, 선유도 유원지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유원지에 산책해도 좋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선유도역 이 번, 삼 번 출구예요. 이렇게 쭉 나와서 올라오시면요, 보십시오. 저렇게 자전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배가 고프면요, 이렇게 이삭 토스트에서 하나 사서 서울시 자전거를 타고 쭉 가면요, 저 앞이 선유도 유원지입니다. 한강을 바라보면서 즐길 수 있는 선유, 선유도 유원지입니다. 여러분, 이번에는 선유도역 맛집 골목길을 투어했습니다. 선유도역 와보세요.